자, 프린트 봅시다. 1페이지 보시고 로마자 1번에 1, 2, 3회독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자, 근데 해독을 꼭 3회독을 해야 한다는 아니에요. 꼭 해야 한다 그 의미가 아니에요. 그럼 제가 이제 3회독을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자, 남아있는 시간 동안에 한 번 1회독하고 시험장 가는 경우하고 세 번 정도 여러분들 보고 가는 경우를 비교했을 때에 누가 더 여러분들 합격을 하겠는가에 관한 문제에서 제가 이 법원팀을 이제 운영하는 시간 동안에 5순환 동안에 딱 한 번 보고 간 친구들 중에 합격한 친구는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오히려 세 번, 네 번 본 친구들이 많이 붙어요, 여러분들. 그 이유는 뭐냐? 첫 번째가 한 번 봤다는 거는 그 이전 단계에서 공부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못 보는 거지, 그치? 두 번째, 여러분들 객관식 시험은요, 많이 본 놈이 짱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또 한 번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5월 초쯤에 민법 보고 안 보다가 6월 시험 치러 갔을 때 민소 보지 않습니까? 그럼 5월 초에 봤던 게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그 문제 풀 수가 없는 거예요. 해서 이 의미는 딴 게 아니고 기간 중에서 둘 중에 한 개를 선택한다면 좀 더 빠르게, 좀 어설프지만 빠르게 더 많이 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저는 세 번 보기 싫고 두 번 정도 볼 거예요. 괜찮아요. 다만 그때는 스스로 좀 계획을 세워가지고 맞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1회독 기간 보시고 5월 8일부터 6월 2일까지고요. 두 번째 볼 때가 총 12일인데 6월 3일부터고요. 3회독 6일이다까지 하신 다음에 옆에 여러분들 6월 7일 날 종강이다 라고 써보세요. 6월 7일 날 종강이다. 5순환 강의가 6월 7일까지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2번, 3번 너무 짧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2번에 6월 7일부터 3번에 있는 6월 20일까지는 전혀 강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자습 시간이 더 많아요. 시간이 더 많아져요. 해서 1회독 하는 기간이 제일 힘드실 거예요. 왜? 수업도 들으면서 혼자 공부를 하는 기간이니까. 제 말 알겠죠? 해놓고 오늘은 2, 3회독은 말고 1회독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봅시다. 로마자 2번 목차 확인하시고 1번 개관에서 꺽쇠 여러분들 1번 돼 있지 않습니까? 자, 프린트 3페이지 가보세요. 3페이지를 가보시면 선생님, 저는 5월 11일부터 5순환 시작이라서 5월 8일, 9일, 10일 집에 갔다 올 생각이었는데요. 하면 안 돼. 5월 8일부터 바로 시작인 거야. 알겠지? 자, 보면 여러분들 5월 8일 보니까 1, 2, 3 돼 있죠, 여러분들. 뒤에 쭉 나와 있는데 5월 13일 거 보시면 오전, 오후 여러분들 수업이 있으면 옆에 T가 없죠? 그 다음에 또 T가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수업 없이 오전, 오후, 저녁씩 해서 한 T 했고, 여러분들 한 T가 총 4시간 정도다까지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프린트 4페이지를 가보시면 6월 2일까지 제가 다 세어보니 총 42T가 나와요. 6월 2일 제일 끝에 있죠, 여러분들. 42T가 나오거든요. 그럼 다시 이제 1페이지를 가보시면 꺾쇠 1번이 하루에 4시간을 말하는 거고 총 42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168시간 나옵니다. 근데 3번을 보시면요. 국어, 영어의 경우는 자투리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특히 여러분들 강의가 또 강의를 빨리 마치게 되면 국어, 영어를 여러분들 빈 시간대 계속 보시면서 일단 국어, 영어의 경우는 그 다음에 있었던 계획표에 넣지 마시고요. 그냥 매일매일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는 남아있는 6과목인데 한국사는 법과목에 넣어가지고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이거 가지고 계획을 세우자 하고 5번에 보시게 되면 칭상법 여러분들 조문 같은 경우는요. 제가 특강 영상 올린 거 있지 않습니까? 칭상법 조문은 희한한 게 혼자 안 봐져. 일단 재미가 없잖아, 그치? 하고 그 조문에서 조문이 이렇게 문장이 길게 있었을 때 어느 부분이 포인트인지에 대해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혼자 안 하게 되거든요. 그럼 계속 미뤄요. 그래서 어차피 내가 지금 봐봐야 까먹을 거 3회도 가서 봐야지 하다가 안 보고 가는 거거든. 해서 제가 올렸던 여러분들 조문 영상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우리가 토요일 날 오전 오후에 시험을 치고 난 다음에 채점해가지고 울고불고 하지 말고 그 울고불고 할 시간에 이거 매일매일 보세요. 그럼 훨씬 다 커버 될 거니까. 알겠죠? 하시고 이제 2번 목차를 가보시면 가번 밑줄 골고루 공부해야 돼. 민법이 없다고 민법만 공부한다고 시험 붙여주냐? 그럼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해서 골고루 분배를 하자. 그러면 총 42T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현재 계획을 세울 게 6과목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각 과목당 7T씩 일단 배정을 하면 7T씩 배정을 하면 돼요.
해놓고 그 밑에 있는 나번입니다. 해놓고 개인별로 조금씩 조금씩 뺄 거 빼고 더하기 더하기를 하시는 거예요. 계획을 세우실 때. 그래가지고 내 같은 경우는 자신 있는 과목에서 하나 빼가지고 가장 무서운 과목 있지 않습니까? 추가하는 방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꾸면 돼요. 가령 그 밑에 나는 형법은 진짜 자신 있어. 그냥 발로 풀어. 근데 민법은 진짜 너무 싫어요. 그러면 형법과 하나 떼가지고 민법 한 개 더하기 해서 9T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하면 좋아요. 더 나아가서 나는 법 과목 다 자신 있는데 민법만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형법, 형법 하나씩 빼서 민법 9까지는 괜찮아요. 9까지는. 근데 제일 끝에 그 이상으로 민법은 안 된다 해서 여러분들 민법은 최대 max 10이에요. 10. 아무리 민법 싫어도 10T 이상은 절대 추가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어디서 하나 빼올 수 있냐? 우린 W 여러분 책 중에 가장 양이 적은 과목이 어떤 책이에요? 어떤 과목이? 제일 얇은 거. 민소법. 그 민소법도 조금 얇으니까 6으로 해버려가지고 민법의 최대 max가 10T예요, 여러분들. 말고 민법을 작년에 15T 한 친구가 있었거든요. 얘 민법 잘 봤어. 근데 시험은 안 됐지. 민법 잘 보면 뭐해. 제 말 알겠죠? 최대 max는 10이다까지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목차 다번에 보시면 선생님 그러면 순서를 짤 때에 한 과목 쭉 다 하고 그 다음 과목 할까요? 아니면 병행할까요? 근데 여러분들 개인의 취향의 문제예요. 개인의 취향. 근데 조심할 게 하루에 4과목 하는 친구들이 있어. 4과목을. 민법 책 꺼내서 펼치다가 시간 다 보내. 해서 진짜 많이 해도 하루에 3과목 정도. 진짜 많이 했을 때. 근데 나는 생각에 3과목은 좀 많고 2과목 정도가 제일 좋다고 봐요. 2과목. 한 과목만 하면 너무 또 지겨우니까. 그러면 2과목을 할 때 봐봐. 법 과목 중에 여러분들 실체법 있잖아요. 헌법, 민법, 형법, 그지? 절차법 있잖아, 그지? 민소, 형소, 그지? 암기할 게 많지. 그럼 계획 세울 때 헌민, 헌민, 민형, 민형 하다가 민소, 형소, 민소, 형소 해봐. 이 기간 내에 공부를 그만두고 싶어져. 그럼 어떻게 하겠어? 어떻게? 위아래로. 민법 할 때는 민소 괜찮아. 이렇게 섞고, 형법 할 때 이렇게 섞고, 지금 헌법은요, 국사하고 섞고, 이런 식으로 좀 지겨워질 때 한번 생각을 바꿀 수 있게끔 한번 이렇게 섞어가지고 한번 계획을 세우면 좋아요. 제 말 이해되시죠?
됐고 여러분들 이제 3번 봅시다. 특정 과목에 대해서 이제 헌민형, 형소, 민소, 국사 이렇게 해가지고 계획을 세울 때 그냥 하지 말고 일단 민법에 조금 자신이 없어가지고 총 8T를 이제 한 것을 전제로 하자. 일단 먼저 여러분들 W책을 펼쳐가지고 페이지를 다 확인하세요. 1번 보시면 제가 했습니다. 채총 167, 채각, 물건, 민총, 칭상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8T를 한번 스스로 배분을 해보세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 채총은 1.5T고요. 채각은 2T고요. 물건은 2T고요. 민총은 앞부분은 빨리 볼 수 있기 때문에 1.5T 이렇게 할 거예요. 제 말 알겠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칭상을 여러분들 1T인데 판례 중심 왜? 조문은 계속 주말에 토요일날 시험치고 조문 특강을 들으면서 계속 공부하고 있는 중이므로 판례 중심으로 빠르게 보겠다. 이렇게 하면 충분히 실현 가능해요. 가능해요. 자, 이때 여러분들 그 민총 보시면, 자, 우리 민총을 이제 1.5T를 한번 부여한다 합시다. 1.5T를 부여한다. 그럼 다시 여러분들 민총을 2분의 1, 2분의 1 여러분들 그 진도를 세울 때 어떻게 세우실 거예요? 가장 어리석은 게 1페이지부터 중간까지야. 쉬운 거 먼저 하고 대리부터 소멸시효까지. 그럼 멍청한 짓이지. 그럼 결국 이때 못하는 거야. 해서 민총 때 아, 대리하고 소멸시효가 제일 빡세구나. 그러면 대리, 소멸시효 나눠놓고 나머지 갖다 붙이는 방식으로 공부하면 돼. 똑같은 게 여러분들 형법 각론 파트 계획을 세울 때 제일 답답한 게 그 살인죄 이런 것만 맨날 신나서 보고 있다 해놓고 그 다음 볼 때 사기, 횡령, 배임을 몰아본다. 그래서 선생님 이거 계획 못 세우겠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 알겠지? 그래서 사기, 횡령, 배임 중에 사기하고 횡령을 먼저 보든지 다음 배임 먼저 해놓고 나머지 이렇게 부여하는 방식으로. 알겠죠? 그렇게 요령 있게 계획을 세우시면 되겠어요. 하시고 이제 2페이지 가봅시다. 아, 3페이지 가볼게요. 한번 해봅시다 하고 여러분 제가 그 3페이지에 있는 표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거는 내일 또 제가 학원 뒤에다가 배치를 할 테니까 마음껏 막 쓰시고 정리가 됐을 때 다시 한번 깔끔하게 옮기시면 돼요. 그럼 제일 위에 여러분들 5월 8일 보시면요. 오전에 여러분들 4시간 돼 있지 않습니까? 오후 확인하신 다음에 자, 방금 여러분 했던 채총을 보시면 채총이 1.5T예요. 1.5T. 그것도 계획을 못 세워. 4시간이 1T거든. 0.5가 더 있잖아. 아, 이거 뭐 또 어떻게 하거든. 너 어떻게 할래? 민법에서 채총이 1.5지. 그러면 또 뭐야? 민총도 1.5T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제일 첫 칸에 있는 5월 8일 날 꺽쇠 1번에 채총을 해. 그지? 그 다음에 2번 때 또 채총, 민총, 지겹지, 그지? 민소법을 해. 그지? 해놓고 3번에 채총 더하기 민총 이렇게 하면 돼. 그지? 해놓고 4T 때 뭐 하면 돼? 다음날. 민총 이렇게 해버리면 끝나버리잖아, 그잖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 물건책은 그냥 쭉쭉 가면 되는 거야. 오케이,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렇게 1.5T가 있으면 이렇게 묶어가지고 총 3T로 봐가지고 이렇게 같이 병행해버리면 충분히 여러분 커버되니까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시면 돼요. 알겠죠? 이렇게 쭉 세울 거예요. 하시고 다시 여러분들이 이제 1페이지 가보세요. 위에 쓰세요. 내일까지. 내일 저녁까지 완료. 이거 계획 세우는 것만 일주일 동안 한 친구가 있다. 하, 내 진짜 손 떨린다 진짜. 일주일 동안 맨날 계획만 세우고 공부를 안 해. 실한데 오순환 시작하고 난 다음에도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얘기거든. 무슨 말이냐? 대충 그냥 세우면 돼. 대충 세우면 돼. 그치? 절대 다 못해. 절대 못해. 다만 중지미수가 되면 안 돼. 다 못할 것 같으니까 그냥 안 할래 하면 안 돼. 장애미수 하다 하다 안 돼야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다시 여러분들 3페이지 가보시면 오른쪽 여러분들 미수라고 하는 게 뭘까요? 예, 매일매일 구멍이 나요. 매일매일 못한 게 나온다고. 예를 들어서 내가 채총인데 다 못했어. 다 못한 거를 그 미수라고 하는 부분에다가 가령 W 450페이지부터 400까지 못했다 이렇게 적어놔야 돼. 적어놓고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첫날 다 못하신 분들이 그 다음 날에 이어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다 못했으니까 다음 날 아침에 마저 이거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계획을 세우는 게 의미가 있어요. 어차피 다 깨질 건데. 그리고 그 다음 날 여러분들 하다 보면 점점점 공부에 재미가 없어져. 계획은 세웠는데 되는 게 한 개도 없는 거거든. 해서 이렇게 미수 다 못한 부분을 꾸준히 중요한 거 오순환 때는 메모가 제일 중요해. 메모를 해놓고 밑에 보면 여러분들 5월 보세요. 11일.
시험 돼 있죠. 자, 오전 오후에 시험 봐요. 옆에 보완 있죠, 여러분들. 아, 저녁 시간대. 그 앞에 여러분들 미수 적혀 있는 이 부분 있죠. 못한 거를 그날 메우고 다시 새롭게 그 다음에 계획을 또 이끌어 나가는 거예요. 제 말 알겠죠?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 시험 칠 때 여러분들 계속 보완을 하고 또 밑에 보세요. 또 보완을 하고 넘겨봐. 또 보완을 하고 6월 1일 날 또 보완을 해도 보완 제일 밑에 여러분들 보시면 또 남아요. 구멍이. 구멍이 남아요. 보완해도 다 못해. 다 못한 거를 제일 끝칸에 여백에다가 적어놔야 돼. 다 못한 거를. 왜 적을까? 아, 1순환 때 못한 부분 있잖아요. 그렇죠? 1회독 때. 그러면 여러분들 2회독 할 때 다 못한 걸 먼저 해야 돼. 전진 배치를 해야 돼. 근데 진짜 웃긴 게 1회독 때 못한 거를 그 다음 또 제일 뒤에 한다. 또 제일 뒤에 한다. 끝까지 안 보고 들어가는 거야. 세상에 그런 멍청한 일이 어딨니? 맨날 잘하는 법인은 신나게 봐. 35조 펼쳐가지고 뭐 악의 또는 중과실 나 안다. 악의 또는 중과실, 경과실 틀린 거야, 틀린 거야. 그렇게 할 게 아니라 1회독 할 때 끝내 하지 못한 부분을 2회독 할 때 처음에 배치를 하는 계획을 세워야 돼. 근데 인간의 존재는 메모를 하지 않으면 W책이 새 책이 아니니까 아, 이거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왜 일단 다 책이 밑줄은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2회독 계획을 세울 때 메모를 안 해놓으면 이거 계획을 못 세우는 거야. 그건 또 시간이 걸리지. 그럼 그 소중한 5순환 기간 동안에 계획 세우는 것만 한 3주를 날려버리는 거거든. 해서 끝까지 해도 다 못한다. 괜찮다. 다만 메모를 해가지고 최대한 시험 치고 난 다음 날 보완을 해보고도 남는 게 있었을 때에는 2회독 할 때 얘를 먼저 빨리 보고 다시 해독하는 방식으로 나아간다까지 계획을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하시고 다시 이제 2페이지를 가볼게요. 여러분들 5순환 때부터는 공부의 목표가 정확하게 공부하는 게, 정확한 이해를 도모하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될 부분은 1, 2, 3, 4순환 동안 매번 설명을 했어. 근데 지금까지도 특정 그 내용이 정확하게 이해가 안 되는 거는 그거는 너네 이번 생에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만약에 주관식 시험을 보는 거냐면 어떻게든 해야겠지. 근데 너네가 솔직히 민법, 민소법 공부하는 거 법원 실무 가서 전혀 쓸 일이 없어. 너 민법 좋아서 민법 공부 아니지. 왜 공부하는 거야? 시험 잘 봐서 시험 붙으려고. 해서 지금부터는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 전혀 없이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가령 우리 오늘 배웠던 것 중에 상속인이 상속 포기를 했는데 항변하지 않았을 때에는 더 이상 이의 제기를 못하고 한정 승인을 한 경우에는 기판력이 미치지 않기 때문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고, 이제 여러분들 이거 아이도 잘 이해 안 될 거거든. 그럼 이걸 이제 보아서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나 같으면 그래 끝까지 내가 포기하면 안 되겠지 이렇게 그냥 외워버려. 이런 식으로 해서 정확한 이해를 하지 말고 그게 나왔을 때 정답을 찾을 수 있을 만큼만 얍삽하게 얍삽하게 공부하면 돼. 그래서 웃긴 게 1, 2, 3, 4순환까지 계속 이렇게 공부했던 친구가 5순환 다가와서 또 바뀌어가지고 지금부터 막 진지하게 한다? 그 엇박자 내는 거거든. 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하면 돼. 해서 복습할 때 아, 뭔지 모르겠는데 특공 X래 계속 외워버려. 해서 문제 풀 수 있게끔 정리하면 되겠고, 두 번째가 여러분들 지문을 이제 혼자 보다 보면 민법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1번 지문하고 7번 지문이 나왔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두 개가 같은 내용 같아. 근데 또 답이 달라. 얘는 없다가 맞고 얘는 또 할 수 있다가 맞대. 이때 그럼 뭐 이 없다 있다에 대해서 진짜 차이에 대해서 연구하는 게 아니라 지문을 딱 째려봐. 해서 이 두 지문에 분명히 뭔가 차이가 있을 거거든. 그 부분에 형광펜 딱 칠해놓고 아, 다음에 또 문제 나오면 요렇게 하면 이렇게 풀고 요렇게 풀어야지라고 해놓고 세 번 반복해봐. 그러면 시험장 갔을 때 문제는 풀리거든. 이거를 많이 많이 해둬야 돼요. 알겠죠? 다시 또 프린트 가시고요. 2번 보시면요. 2번은 민법에 국한된 얘기는 아니에요. 노트 여러분들 최대한 많이 봐가지고 W 여러분들 지문 있지 않습니까? 이동할 때 최대한 많이 지울 수 있게끔 하자. 해서 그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사순환들 많이 지웠던데 봐봐. 나는 답답한 게, 봐. 1번, 2번, 3번, 4번, 5번 지문 있잖아. 그치? 진짜 아직도 태아 파트에 있는 지문도 이렇게 못 지우는 친구들이 있어. 태아 파트에 있는 것. 왜 못 지웠더니 무섭대. 그래, 무서워서 못 지웠다. 그러면 그 친구는 이해도 갈 때 하지를 못해. 여러분들이 어떤 지문을 봤을 때 이 지문이 내가 알고 있는 지문인지 모르는지를 알려면 제일 처음 할 게 뭐야? 그 지문을 다 읽어봐야 돼. 읽어보는 것도 시간이 걸리는 거거든. 근데 이렇게 사선 표시가 돼 있으면 내가 알고 있는 지문이라고 될 수 있는 거고, 없으면 내가 아직 모르는 지문인 거야. 그러면 일단 사선 표시가 잘 돼 있으면 첫 번째 또 시간 키핑하는 거. 다 읽으면서 내가 아는 거네, 내가 모르는 거네 할 필요도 없어지니까 시간을 아끼게 돼. 두 번째가 여러분들 이렇게 지우면 여기 있는 분들 지문이 이렇게 하늘로 날아가냐? 사라져 이렇게? 남아있어. 남아있어. 지워놓고 또 보는 거야. 선생님 또 볼 건데 왜 지웠어요? 왜 지웠겠니? 못 지운 지문은 한 지문을 볼 때 1분 30초를 투자하고 지워진 거는 스스로를 믿고 30초를 투자하기 위해서야. 즉 각 지문마다 봐야 될 시간에 대해서 차등을 두기 위함이거든. 근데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는요, 4번 또 1분 투자하고 5번 또 1분 투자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시험장 갈 때까지 5번은 계속 모르는 상태에서 가는 거거든. 해서 5순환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새로운 내용을 아는 게 아니라 내가 미처 정리하지 못해서 모르는 내용에 대해서 찾는 게 중요하거든. 그럼 성실히 공부하신 분들 같은 경우라면요, 지우는 게 더 많아야 돼. 해서 이해도 때 빨리 보기 위한 차원에서 용기를 가지고 지우자. 지울 때 진짜 좀 지우는 게 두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라면 민법은 시험장 노트를 먼저 예를 들면 법인 파트를 정독을 해요. 바로 그 다음에 W를 풀어. 다 지워지거든. 지워버려. 여기 있는 내용 같은 경우는. 왜? 어차피 또 시험장 가서 풀 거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최대한 많이 지워가지고 두 번째 해도 갈 때는 더 빨리 볼 수 있게끔 준비하는 게 필요하다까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하시고 오늘 식사하시고 난 다음에 제가 계속 밑에 7층에 있을 거니까 한번 대충 계획을 세워보시되 난 진짜 못 세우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달랑 오지 말고 이 종이 가지고 저한테 상담을 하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